여러분 평안을 위해 평안이니까 문안 인사합니다. 갈렙의 예수 천국화 전략 오늘 종편입니다. 주제 예수는 화평천국 그 화목제물입니다. 성경은 에베소서 이 장 십육 절로 십팔 절입니다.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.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, 어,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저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. 아멘. 예수님께서 복음의 시작 처음에는 마태복음 십 장 오 절 사마리아인 고을에도 말고, 예, 말고 이방인의 길로도 말고, 예, 말고 차라리 이스라엘 집으로 가라 이렇게 하시더니 그 나중, 예, 나중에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예루살렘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그 모두에게로 가라, 예, 가라 라고 하셨던 것이 마 지금까지 말씀드려온 바 하나님의 예수 천국화 전략이었고 보면 예수를 보내셔서 증거하고자 하셨던 바 그 천국 복음 그 목적은 하나님과 백성 사이, 그리고 백성과 저희 백성 사이 하나님 나라 하나님 앞에서의 평화와 화목함, 그것이었습니다. 그것이 천국 복음의 목적이었습니다. 그런데 오늘 이 작전의 클라이막스를 소개할까 합니다. 이 천국화 전략, 그 작전의 클라이막스 오늘 소개합니다. 예수께서 어, 문제의 예루살렘, 그렇습니다. 이 처음 차라리 그리로 가라 하셨던 그 예루살렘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것, 그것이 마지막 작전이셨습니다. 최후 이 이벤트셨습니다. 막 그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그것은 선지자 작전상, 예, 복음을 전파하고자 하는 이 선지자, 아, 사명의 그 작전상, 어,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삼 절 예루살렘 밖에서 죽는 법은 없을 거라. 어, 그러니까 내가 반드시 예루살렘에서 나의 죽음을, 어, 그것도 온 세계에 소문날 그런 이벤트로서의, 예, 죽음을 가질 것이다 라고 했던 사전 그 계획에 따라서 예수님께서 마지막, 예, 작전을 예루살렘에서 펼치게 되신 겁니다. 막 이미 그 전초작전으로, 어, 마태복음 십 장 육 절 저희 집 일흔 양 식구들에 의해서 이 예루살렘 이스라엘 집들로 막 그, 어, 마태복음 삼 장 이 절 회개하고, 어, 마가복음 일 장 사 절 죄사함 받게 하기 위한, 어, 그 진리의 검으로, 어, 한동안 마, 어, 마태복음 십 장 삼십오 절 저희가 불화하고, 어, 또 누가복음 십이 장 오십이 절 둘과 셋이 이 분쟁케 했지만은 그렇게 해온 기간이 꽤 됐던 터라 막 이쯤에서, 예, 저희 예루살렘에서, 그리고 그것도 저희들 손에 의해서 당신이 십자가에 죽으시면 그야말로 주께서 원하셨던, 원하고 원하셨던 그 사십구 절 그 불이, 예, 온통에 붙을 것이다. 이런 계획이셨습니다. 뭐 더군다나 예수님 십자가 그 운명과 동시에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일 절 땅도 진동을 해주고 그 상반절 따라서 저희 성전 휘장도 그냥 둘로 쭉 찢어져 어, 어, 죽었기로서, 어. 그야말로 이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치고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팔 절 하반절 근일의 예수 십자가 죽음과 동시에 일어났던 일, 그가 죽은 일, 어떻게 죽었으며 어떤 일이 있었, 일이 있었는지를 몰랐다면은 이는 예루살렘이 아닌 것이다 라고 할 만큼 예루살렘의 십자가 작전은 대성공이었습니다. 뭐 아시다시피 음, 뭐 어떤 유의 시위이든 간에 데모이든 간에 그 주창자가 만약 죽임을 당하면은 막 온 나라가 소요하는지라 어, 그 죽은 자의 주창을, 어, 그 시위대의 주창을 아무리, 예, 숨기려 해도 수일 안에 다 알게 됩니다.
그게 되지 않습니까? 마 아니라 다를까 이 예수님 크라이마스 작전으로 이스라엘 예루살렘 사람들이 아, 자기네들 그 잃은 양이 들어와서 자기들과 어, 예수가 보낸 금으로 해서, 그렇습니다. 이 천국 복음으로 해서 불화하고 분쟁하고 들 했지만은, 그러나 그렇게 함으로써 긴가민가 하다가 이 예수님이 예, 예루살렘에서 저희 손에 의해, 저희들 어, 앞잡이들의 손에 의해 십자가로 죽으시는 이 작전으로 말미암아서 그냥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는데, 예수의 이 복음이 어떤 의미인지를 이제 바로 이제 알게 되고 그 집권자들은 이제 막을 수도 없게 됨으로써 어떤 일이 일어났냐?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 하반절, 하루에도 삼천, 응. 하루에도 삼천? 막 사도행전 사 장 사 절, 막 남자만도 오천? 이런 엄청난 수의 예루살렘 이스라엘인들이 매일 매일마다 오 형제들아 그러면 우리가 어찌할꼬 하며 회개하고 죄사함 받기 위하여 죄사함의 구주 예수로, 예수를 말미암게 되었으니 그야말로 그야말로 하나님의 이 예수 천국화 전략, 그리고 그 전략에 따른 예수님의 이 작전이야말로 대성공, 대성공, 대성공이었습니다. 해서 이 예루살렘인들이 사도행전 이 장 구 절로 십 절에 열거된 여러 이방, 어, 나라 믿는 사람들, 이방에서도 이미 복음을 받아들여서 믿는 여러, 어, 어, 열국 나라 사람들이, 예, 예루살렘에 몰려올 만큼, 성지순례로 올 만큼 되었던 그때에 전에는, 어, 상종도 하지 않았지만은 말씀드린 사도행전 이 장 구 절로 십 절 사이에 열거된 그 여러, 어, 나라 이방 족속들과 사마리아와 다 같이 에베소서 이 장 십팔 절 한 성령 안에서, 예루살렘과 저희가 한 성령 안에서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 서로 통용하고 사십육 절 드디어 서로 교제의 떡을 떼었으니 이 얼마나 큰 다행입니까? 이 얼마나 하나님의 기뻐하심이었겠습니까?
뿐, 뿐이겠습니까? 아마 이렇게 회개하고 삼천, 오천, 사천 매일 그렇게, 예, 불어난 예루살렘 이스라엘 열두 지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원하신 바 천국에 이끌어 들이시고자 했던 저들 열두 지파의 천국 티오도 그때에 아마 거의 다 채워지지 않았을까요? 지금도 이 티오에 들어갈 자 있다면 그것은 남겨진 이삭이겠지요. 뭐 이렇게 이 유대인들이, 이 예루살렘인들이 아 예수님을 마태복음 어, 십일 장 삼 절 오실 그이로 인정하지 않다가 그이를 그야말로 선지자들로 말씀한 바 오실 그이로 인정하고 받아들이게 된 바로 이 크라이막스 자, 작전 이후에 있었던 저들의 이 많은 회개, 예. 이 사실은 하루도 삼천, 음, 사천 하였던, 어? 오천 이 엄청난, 어, 하나됨의 사실은 결코 저들 예루살렘 이스라엘인들만의 일이 아니었습니다. 예수 믿는 우리, 우리 이방인들을 위하여도 필수였습니다. 정말 필수였습니다. 아, 왜 아니겠습니까? 우리는 예수를 구주로 믿는데 우리가 구주로 믿는 이 하나님 아들을 그야말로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 어, 저가 자기 백성에게 왔음에 저희가 처음에 영접지 아니했지만은 그 처음 영접지 아니하던 그 같은 주장을 만일 끝까지 이 작전이 있은 후에도까지 있을 때까지도 저희가 예수님을 하나님 아들로 인정 아니하였다라고 해봅시다. 그렇게 되, 됐다면 그러면 우리가 믿는 바 우리가 믿는 바 예수님의 정체성을 어디서 확보합니까? 우리의 구주 되신 예수님의 정체성이 그야말로 이사야 십일 장 일 절 그는 뿌리도 있고 줄기도 있고 그 가지가 나고 우리가 그 가지에 열매를 맺었는데 거기에 맺힌 우리 열매가 아 뿌리도 없고 줄기도 끊어져 버린, 그렇습니다. 예루살렘 이스라엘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뿌리로부터 저들을 통해서 가지가 되고 어, 줄기가 되고 가지가 됐는데 저들이 그를 인정 안 해버리면 그의 정체성은 뿌리도 줄기도 다 끊어져 버린 헛가지가 되고 마는 거 아니겠습니까?
그러므로 저들의 회개하고 예수를 영접하게 되는 이 사실이야말로 이방인 우리에게도 너무나 필요했고 절대적인 필수였다, 그것입니다. 그러면 오늘날 과연 우리도 하나님의 뜻하신 대로 이방과 사마리아와 예루살렘 곧 이들 특별히 거명하신 이 지역인들이 갖고 있던 교리를 따라서 예루살렘, 사마리아, 이방이었는데 마 오늘날 그것이 그대로 옮겨와 교리를 따라서 구교, 정교, 신교 이 세 파에 속한 이들이 그야말로 마태복음 삼 장 이 절 천국이 가까웠으니 서로가 회개할 건 회개하고 서로에게 우리보다 앞선 진리를 주셨으면 그, 그 상대의 나보다 나은 진리, 더 넓은 진리, 더 높은 진리의 검, 그것으로서 그것을 받아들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부분적으로 알다가 이제 크신 하나님, 그 큰 하나님이심을 알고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 교리로 막아두었던 그 서로의 막힌 담을 이제는 헐고 하나가 되어서 그야말로 그 십팔 절 한 성령 안에서, 한 성령 안에서 화평함으로 화목함으로 손에 손에 손을 잡고 저를 내 몸같이 사랑하고 저는 나 우리를 저 몸, 저의 몸같이 사랑하고 이렇게 하면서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가야 마땅함에 우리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인지요? 과연 화목이라도 한번 해보려고 하나님의 역사하셨던 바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하라 보여주신 바 이 예수 예루살렘 작전, 그 천국화 전략을 과연 따라서 하고는 있는 것인지요? 뭐 시리즈를 마치며 이 종 갈렙 돌이켜보니 뭐 팔십 년대 초 음, 주께로서 성령과 그 권능의 검을 받아 우리나라 저 남도 산해원에 갔더니 아 교단의 이런 양들이 교단으로부터 출애되었거나 또 거기 머물기 힘들어 탈회한 양들이 삼삼오오 많이 모여왔댔습니다. 마 이에 저는 그 받은 바 보혜사 성령을 증거하며 그 권능을 주신 바대로 행하였더니 아, 그 모여온 이런 양들, 이 이런 양들을 이런 그 본가, 어, 본가 교파들이 아, 박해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안절부절했습니다. 출애가 된 것인가? 탈회가 된 것인가? 이제 우리는 상종의 대상이 되지 않게 이르렀댔습니다. 이에 우리 총회가 갈렙을 삼 년 삼 총회 삼 차 그 뽑은 바 학자들로 또 어, 지도자들로 신문하고 신문하고 또 신문을 하였는데 삼 년 이렇게 하는 동안 그 이런 대래 우리의 증거한 바가 무엇인지, 그 무엇인지가 이 나라 남도를 넘어 온 천하 산해원에 알려졌음 아니겠습니까? 이것은 아마 온 천하 산해원이 다 그때 경험한 바입니다. 알게 된 바입니다. 헌데 하나님 뜻 안에서 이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총회가 저희를 영입의 예로, 저와 및 그 이런 양들을 영입의 예로 하여 우리를 받아들여 주시고, 또 우리 산해원 성도 또한 주장하는 자세가 아닌 마땅한 겸손과 감사함으로 그 본집에 들어가 오늘날까지 이처럼 하나가 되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, 그의 나라를 향해 이와 같이 나아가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얼마나 다행해 하시겠습니까?
알고 보니 산해원 그때 일 그것은 하나님의 전략이셨고, 그리고 그 결과는 당신의 뜻이었고 그 뜻 이루어지심이었습니다. 참으로 오 할렐루야.
급속한 교회 성장과 더불어 인근 교회들의 시기와 질투로 핍박도 만만찮았다. 이단이라는 누명으로 사랑하는 자녀의 혼인이 파경에 이르렀고 어린 자녀들이 학교 생활에서 어려움을 겪는가 하면 교회 연합 행사에서 고립되는 등 고난이 계속되었다. 이러한 성도들의 모습에 마음 아파하던 교회 설립자 이태화 목사, 천국에서 만나야 할 이웃들일진대 서로 화합하고 교회의 명예를 찾기 위해 이전에 소속했던 보수교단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에 빗장을 풀기 시작했다. 그러던 천구백구십이 년 사월 이십삼일 온갖 모함과 굴욕을 참아낸 끝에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 경남노회 정회원 교회로 영입이 되었고 마침내 천구백구십사 년 구월 삼십일에는 대한예수교 장로회에 정식 가입이 되었다. 우리의 아픔을 헤아리신 하나님의 놀라운 위로가 한국 교회 역사의 흐름을 바꿨으며 은혜 넘치는 교회로 발전해왔다.
기도합시다. 하나님 아버지, 이 주신 바 깨닫게 하신 바 예수 천국화 전략을 시리즈로 하여 말씀을 전하고 받고 나누다 보니 돌이켜 저희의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 뜻 안에서 이루어지심이었고, 이제 우리도 모두 천국이 다 가까웠으니 참으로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와 땅끝 이방인 저들이 각각 주장하고 있는 하나님의 뜻, 저희 부분들이 그것으로 아직 부족하니 마치 한 청년에게 너희 예루살렘의 계명문 위주로 지킨 바 그것으로 부족하니 사마리아인의 강령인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여 내 가진 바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하셨음과, 그리고 돌아온 탕자격인 우리야 할 말도 참 없는데 하나님 사랑 안에서 잔치에 오히려 그 중앙자리에 먼저 들어가고 보니 이것은 하나님이 잃었던 우리를 찾아서 기뻐하셔서 당신의 잔치를 베푸셨던 것인데, 우리가 그 둘째처럼 신분을 변화시켜준 고운 옷 가락지 새신 신고서는 그게 마치 내가 돌아온 공로요, 내가 회개에 고백한 공로요, 그래서 마땅히 누릴 이 잔치의 풍류다, 이렇게 생각하고 있음 같은 우리 어찌하오리까? 예루살렘 같으니, 사마리아인 이 같으니, 우리 이방인 같으니, 이 모두가 서로가 서로를 인하고 서로가 서로를 받아들이고 하여 버릴 것은 버리고 회개할 것 회개하고 받아들일 진리는 받아들여서 가까이 온 천국 문 이르기 전에 다 한 하나님 믿었고 하나님도 그들을 다 자녀로 백성으로 삼아 그렇게까지 사랑하셔서 못 버릴 갖고 올 사람들이고 다 하나님 나라에 가서 같은 한 나라를 목표로 가서 살겠다고 하는데 내 고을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을 위하여서라도 이 세 고을이 다가 들어가 드려야 하늘나라 되겠으니 나만 위하고 내 교리 내 교파만 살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 손에 손잡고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우리 하나님 나라 시민이게 해 주시옵소서. 그리 되고자 합니다. 성령으로 감화하시사 그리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참으로 빨리 속히 그런 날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. 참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원하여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